저를 이제 방송에서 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뭐 영재발굴단, 문제적 남자 이런 프로그램 워싱턴 포스트지에도 나온 적이 있고 그 영국 비비씨 방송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백 개국 교육 대표들 앞에서 제가 이제 강연을 한 적이 있는데 어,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저 사람 되게 대단하다. 저 사람 되게 똑똑한가 보다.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제 어린 시절부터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을 잘하는 비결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사람들은 외적인 것만 생각을 하는데 뭐 새벽 두 시까지 공부를 하고 모든 노는 시간을 아껴가지고 공부를 해서 아, 굉장히 잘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물론 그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게 되게끔 한 내적인 원동력이 뭔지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생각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서 내적인 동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는데 좀 중점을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. 초등학교 때 꿈은 반장이 되는 거였는데 제가 육 년 동안 일 학기, 이 학기 열두 번의 반장 선거를 나서, 나가서 열두 번을 다 떨어졌어요. 왜냐하면 친구들이 반장을 뽑아주는데 제가 뭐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행동이 뭐 다른 것도 아니고 맨날 사고 많이 치고 슬쩍 뒤로 나가서 저 밖에 나가서 놀고 수업 시간에 어, 저는 지금도 기억나는 것 중에 첫 번째가 학교 선생님의 한숨소리 뭐 이렇게 해서 저는 초등학교 때 반장도 단 한 번도 돼본 적이 없고 공부를 잘해본 적도 없고 누구한테 인정을 받아본 적도 없고 친구도 실은 별로 없었고 그래서 약간 외롭게 초등학교 때 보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어, 초등학교에서 좀 먼 중학교를 가게 됐어요. 저의 그 과거를 잘 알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은 곳에 이제 가게 됐는데 반장 선거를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아무도 반장 선거에 그 나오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혼자 단독 후보가 된 거죠. 얼떨결에 반장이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전 너무 기뻤어요. 근데 그리고 나서 한 달 후에 담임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아, 반장 잘못 뽑았다. 이 자격이 안 되는 저 차길영을 뽑았다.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번 수업 시간에 수업을 안 하겠다. 지금부터 반장 차길영의 문제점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. 그죠? 웃픈 얘기죠. 네. 아, 지금 저도 그것만 생각하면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이게 빨리 끝나면 수업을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애들이 연습장을 뜯어가지고 얼마나 빽빽하게 차길영의 문제점에 대해서 쓰는지 뭐 선생님이 육십 명한테 그걸 걷었어요. 그 육십 장에 다 뭐라고 써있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차길영 나쁘다, 뭐 못한다, 문제 많다 이런 얘기만 써놓은 거예요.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그 폭력이 난무하던 그 시대였어요. 그래서 뭐라고 선생님이 얘기하냐면 니네 엄마한테 가져가가지고 육십 장에 다 사인을 받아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장만 사인을 안 받아도 너는 내일 싸대기 열 대 맞는다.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이걸 이제 보여드리는데 얼마나 이 수심이 너무 가득하신지. 제가 진짜 정신을 차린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구월 달에 정신을 차렸어요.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대학 시험 볼 때까지 공부만 한 것 같아요. 하루에 다섯 시간 자면서. 성적은 많이 올랐어요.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때 막 수직으로 성적이 올랐어요. 그래서 대학 시험을 봤는데 시험을 잘 봤어요. 그때 당시에 그 대학 합격 시험 그 발표를 크리스마스 이브 날 했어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 붙었을 줄 알고 그날 약속을 제가 세 개를 잡았어요. 발표를 이제 어떻게 했냐면 전화를 학교에다가 대학에다가 하면 에이아르에스로 합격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시절이었는데 아침에 일어나고 샤워 다 하고 지금처럼 이쁜 옷 입고 이제 놀러 가려고 합격 소식 듣고 공중전화 앞에 가가지고 수험번호에다 대고 삑삑삑삑삑삑 이렇게 눌렀는데 차길영 학생 다음 기회에 도전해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. 와, 그래가지고 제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아마 제가 제 인생에 있어서는 첫 번째 가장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이 이제 노량진에 있는 재수학원을 가게 됐어요. 그 당시에 재수학원이 얼마나 재수생이 많았냐면 한 반에 백십 명씩 넣는 거예요. 백십 명. 그렇게 이과가 몇 반까지 있었냐면 사십팔 반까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과생만 오천 명이야. 한 건물에 몇 명의 재수생이 공부를 하냐면 만 명 정도 공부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거기 가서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던 게 제가 고삼 때는 나름 전교에서 놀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되게 공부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첫 번째 원래고사를 딱 봤는데 반에서 몇 등 했게요? 사십구 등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딱 중간을 한 거죠. 되게, 되게 놀랬거든요, 저는. 아, 되게 잘하는 애가 많구나. 저도 나름대로 수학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 저보다 잘하는 거예요. 너무 공부도 잘하고 또 충격을 받았던 게 뭐냐면 얘네들이 앉으면 일어나질 않아. 보통 여섯 시간은 기본적으로 앉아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떤 얘기가, 일이 있었냐면 우리 반에 맨날 공부만 해가지고 얼굴을 볼 수 없는 애가 있었어요. 고개를 들진 않으니까 고개를 보기 어려웠던 거죠. 근데 이 학생의 얼굴을 뚜렷하게 본 게 한 삼 개월 지나서 보게 된 것 같은데 스포츠 머리라 그러죠. 머리를 요렇게 짧게 잘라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. 맨날 공부만 해가지고 공부하는 기계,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머신이라고 불렀어요. 어, 삼 개월이 지나서 알게 됐죠. 실제로 이 남학생이 아니라 여학생이었다는 걸. 아, 진짜 한 번 앉으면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도 묘한 경쟁감이 드니까 나도 일어나지 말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때부터는 자습 시간에도 앉으면 일어나지 않으면서 공부를 하는 습관이 생겼던 것 같아요. 여러분 지금 수학 성적이 겨울방학 때 올라간다는 얘기는 다 들었죠. 하루에 수학 공부를 몇 시간 정도 해야 될까요? 하루에 네 시간 정도는 해야 돼요. 네 시간 정도. 인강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시간까지 합쳐서 네 시간은 해야 돼요. Everyday 네 시간은 해야 돼요. 시험을 잘 보려면요, 기본적으로 이 사 단계를 따라가야 돼요. 첫 번째가 누구나 다 아는 개념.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지만 개념은 마하결로씨만 하면 완벽합니다. 마하결로씨랑 제 강의만 들으면 개념에 대한 걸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어요. 그냥 저 믿고 하시면 됩니다. 유형서는 어떤 걸 해도 돼요. 뭐 여러분들이 그냥 뭐 잘 아는 센을 해도 되고 뭐 다문항을 해도 되고, 자, 유형서는 어떤 문제집을 해도 상관없습니다. 삼 번하고 사 번이 중요한데 빈출 문제집은 학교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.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학교 시험의 칠십 퍼센트는 어느 학교나 비슷한 걸 냅니다. 뭐 내가 부산에 있는 학교든 강원도에 있는 학교든 칠십 퍼센트는 비슷하게 냅니다. 어, 빈출 문제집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질 수 있냐면 그 세븐에듀 유튜브에서 프로듀스를 무료 배포를 해요. 그러니까 이걸 사는 게 아니고 세븐에듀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프로듀스 신청하세요 그러면 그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그냥 중요한 게 이제 사 단계인데 수학을 잘하는 거랑 시험을 잘 보는 거랑 달라요. 그 오십 분 안에 이십 문제 이상의 문제를 풀어야 돼요. 근데 문제는 그 안에 서술형이 있다는 거죠. 그럼 서술형까지 쓰고 오엠알에 마킹까지 하면서 오십 분 안에 이십 문제를 푼다는 거는 절대로 쉬운 게 아닙니다. 한 문제를 그러면 이 분 정도에 풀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문제를 봤어요. 그럼 읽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읽어도 삼십 초 지나갑니다. 그럼 일단 쓰기 시작할 거 아니에요. 쓰기 시작하면 일단 일 분이 넘어가는데 어떻게 이 분 안에 계산 끝까지 마무리하냐는 거예요. 그래서 훈련을 해야 돼요. 어떤 훈련을 해야 되냐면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구성으로 서술형까지 돼 있는 그 시험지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책으로. 제가 여러분들 느낌을 갖도록 제가 실전 훈련에 대해서 그 설명을 좀 드리면, 제가 현장 강의에서, 현장 학원에서 중간고사랑 똑같은 시험지의 구성으로 오십 분을 재서 시험을 보잖아요. 그냥 속된 말로 거지같이 봐요, 진짜. 너 몇 점 맞을 것 같아? 그러면 아, 저 그래도 뭐 아예 구십 점은 맞겠죠 이렇게 얘기하지만 시험을 보면 칠십 점 정도 나와요. 근데 얘네들이 언제 점수가 나오냐면 십이 회, 십삼 회 정도 풀면 거의 이제 구십오에서 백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훈련을 해서 시험을 본다는 거죠. 많은 학생들이 학원도 다니고 과외도 하고 수학 문제집도 풀어요. 하지만 성적이 안 오르는 첫 번째는